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살 때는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한 대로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삶을 살, 살아야 되지 않겠나. 하나님 보실 때에 참 더 예쁘게 자라는구나, 예쁘게 사는구나, 그렇게 보여주면 얼마나 좋겠는가 하는 것이 제가 기도 중에 느낀 거예요. 주님 보기에는 물론이지만 사람들 보기에도 참 저 사람 예쁘게 산다, 아름답게 산다, 그런 모습, 모습을 보이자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살지 않는 거예요. 내 뜻대로 사는 게 아니에요. 그분의 뜻대로 사는 거예요.
아멘.
이게 아름답, 아름답습니다. 지금 스데반을 향해서 막 저주하고 욕하고 돌 던지고, 아버지여 저들을 다 용서해 주시옵소서. 용서는 조건이 없어요. 우리는 그냥 용서하는 거예요. 용서는 횟수가 없어요. 한 번, 두 번, 세 번 하시는 그게 아니라 일흔 번씩 일곱 번. 스데반의 기도는 딱 한 가지예요. 저들을 용서해 주세요. 우리 가진 거 많지 않아도, 지위가 없어도, 남한테 자랑할 것이 없어도, 주님 보시기에, 다른 사람 보기에 우리의 삶이 추하게 보이지 않고 아름답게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세상 보지 않고 사람 보지 않고 예수님 보고 살겠다. 원한 품지 않고 용서하며 살겠다. 이 생명 다할 때까지 기도하며 살겠다. 오늘 스데반을 본받아서 내 인생을 아름답게 살아보자 결심하면서 금년뿐만 아니라 우리 삶 다할 때까지 여러분의 삶이 아름답고 주님 앞에 살 때는 상받는 그런 삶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